여러 사람들 관계가 있기 때문에 만난단 말이야. 특히 아이 엄마들, 엄마들끼리 왜 이런 모임을 자주 하잖아요. 은근히 막 신경 건드시는 분들이 있거든. 아, 나 요번에 해외여행 갔다 왔잖아. 엄마 아직 못 가봤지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사람이 언제나 같은 운을 가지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.
그치?
좋아지는 때도 있고 나빠지는 때도 있는데, 내가 갖고 있는 그 운때가 바뀔 때 일반인들이 느낄 수 있는 전조 현상으로는 어떤 게 좀 있을까요?
응. 응. 전 일단 바로 알 수 있는 건 내 주변 사람을 봐야 돼요. 친구를 보든지 뭐 가족관계를 보든지 봐야 돼요. 그러면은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많은지, 뒤에서 나를 험담하는 사람이 많은지. 그러니까 사람들이 미련하게 그러니까 인연의 끈을 못 놓는 사람들이 있거든.
음, 많죠.
어, 그러니까 막 이 사람을 만나면 내가 기분이 안 좋고 언짢은 거 알면서도 여러 사람들 관계가 있기 때문에 만난단 말이야. 특히 아이 엄마들. 엄마들끼리 왜 이렇게 이런 모임을 자주 하잖아요. 그러다 보면은 애들 얘기 나오고 학원 얘기 나오면서 하다 보면은 은근히 막 신경 건드시는 분들이 있거든. 은근히 깔보고 무시하고, 아, 나 요번에 해외여행 갔다 왔잖아 하면서 엄마 아직 못 가봤지, 너무 좋더라, 꼭 가봐라, 막 이런 것들 있잖아. 이런 것만 봐도 아, 이 사람 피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만나니까 그런 것들을 보면은 내가 운이 좋은지 안 좋은지 볼 수가 있지.
그런 사람이 주변에 많다 하면 운때가 이제 안 좋게 들어온 건가요, 그러면?
음. 아, 안 좋죠. 근데 이제 운이 안 좋거나 하면은 보통 이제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는 이제 내 일을 하든 이제 막 가정을 돌보든 이렇게 돌아보면 되는데, 인생이 우리가 산 들어가서 살 거 아니잖아. 그러다 보니까 모든 사람들은 사람 관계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그게 어쩔 수 없다고. 그러면 내가 운이 안 좋으면 이렇게 살아야 되나요? 분명히 방법은 있겠죠. 근데 그 관계를 딱 끊어버리는 결단력이 있으면 그게 좋은데, 그게 어렵다 그러면 일단 만나는 횟수 빈도수를 좀 줄여라. 그리고 내 마음 건강이 좀 좋아질 수 있도록 명상을 하든 뭐 운동을 하든 다른 취미 활동을 좀 더 가지셔라. 이렇게 인간적으로 노력해야 되는 부분들인 거고, 뭐 신적으로 가거나 우리 무속적으로 조금 보자면 비방법이 너무나 많죠. 뭐 그거는 나중에 제가 뭐 비방법 일반인 할 수 있는 비방법들 나중에 설명을 해드릴 건데, 일단은 뭐 그런 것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하시면 도움이 된다. 음.
그러면 좋은 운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뭐 선생님만의 방법이나 노하우는 좀 없으실까요?
음. 그런 분들한테, 시청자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뭐냐면, 일단은 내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한 것 같기는 해요. 왜냐면 우리가 십 년, 이십 년 전에 어릴 때 힘들었던 적이 분명히 있거든. 근데 지금 생각해서 보니까 야, 그때 이렇게 힘든 적도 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때 어떻게 살았냐 싶을 때가 있잖아. <laughs> 우리 남자들은 뭐 군대가 예가 될 수 있을 거고, 어머님, 엄마들은 이제 임신했을 때나 애를 가지기 전이나 뭐 이럴 때도 막 힘든 일이 많았을 거 아니야. 하, 그때 막 입덧도 심하고 몸도 아프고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어찌저찌 그래도 애들 잘 키워놓고 참 우리 아들이 이만큼 컸네, 잘했네, 뭐 이런 것들, 뭐 그런 것들이 있는 거니까 결국에는 내 마음이나 이런 것들이 모든 운을 좌지우지하는 것 같아요. 나쁘더라도 이 또한 지나간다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진짜 버티기 어려우면 뭐라도 하세요. 원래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 가만히 있으면 생각이 많아지거든.
음,
그러니까 내 몸을 힘들게 해야 돼. 아무 생각이 안 들도록 바쁘게 움직이기 제일 답인 것 같다.
바쁘게 움직여라.
응.
네, 감사합니다.